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자, 여러분 소리 한번 크게 질러보실까요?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손 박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뒤에 계신 분 잘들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행복한 또 연휴에 또 여러분들 또 어, 파워풀 대구 가요제에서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셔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또 첫 단추를 또 이렇게 끼게 됐는데 어, 처음부터 분위기를 조금 더 업시켜야 되는 사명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몇 곡, 좀 신나는 곡 좀 제가 띄워드릴 걸까 하는데 여러분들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바치는 두 번째 곡, <laughs> 대구 엄지척!
여러분들 엄지척은 요 부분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엄지 엄지척 척 가볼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줘보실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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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랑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자, 여러분 박수! 감사합니다. 저기 잘들 보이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보다 내일을 약속하고 싶어요. 꿈과 희망이 있어서 좋아요. 평생도록 나만을 지켜준다 말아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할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자, 한 번 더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세상에 가져가겠네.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사랑해요 내 사랑 엄지척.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어, 좀 이렇게 상당히 제가 또 노래를 불러드리다가 자, 여러분, 요 곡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감사합니다.
산다는 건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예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어떻게 지내셨나요? 오늘도 한 장 걸치셨나요? 뜻대로 되는 일 없어 한숨이나 슬퍼 마세요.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었는지 누가 알아. 살다 보면 나에게도 좋은 날이 온답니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라라라라. 옆집이 부러운가요? 친구가 요즘 잘 나가나요? 남들은 다 좋아 보여. 속상해져 슬퍼 마세요. 사람마다 알고 보면 말 못할 사연도 많아.
인생이 별거 있나요? 거기서 거긴 거지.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세상이 일할 순 없지만 산다는 건 참 멋진 거래요. 모두가 내일도 힘내세요. 라라라라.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어머 세상에, 이렇게 잔잔한 곡 부를 때가 훨씬 더 분위기가 좋긴 하네요. 그래도 저희가 앞순서의 분위기가 계속 쭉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번에 띄워드릴 곡이 이제 마지막 곡 띄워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쉬워하시지 않은 관계로 정말로 마지막 곡으로 띄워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잡으실 거면 좀 더 시원하게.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어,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마지막 곡이 끝난 후에 여러분들의 아쉬운 마음을 담으셔서 두 글자 앵콜을 큰 소리로 외쳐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 기꺼이 앵콜곡 띄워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그렇다면 마지막 인사 따로 안 드리고 마지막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곡 중에 마지막 곡에 딱 맞는 곡이죠. 잘 가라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라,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박수 준비하시고요. 자, 자, 자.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잘나서, 알잖아 내가 너 말고도 힘이 많아서. 난 싫어 간질간질 거리는 이별, 이맘때쯤 때쯤 흐르는 눈물. 할 만큼 있잖아 미련이 없잖아. 짠짠짠 짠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알잖아 내가 깔끔한 게 좋아서 혹시나 하는 맘에 하는 얘기인 거야. 비라도 부슬부슬 오는 늦은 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는 밤 혀고인 말투로 전화하지 마라. 짠짠짜잔짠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이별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줘보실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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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Yeah.
연습 한번 가실게요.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만나지 놓고 내 탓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하지 마. 이 여자 잘나서 가만둬놓고 내 탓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따르르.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연습한 거 기억나시죠? 가볼게요!
따르르 따르르 내가 누나야.
좋아요. 한 번 더 큰 소리로 가볼게요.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따르르 따르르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네 누나야.
그래도 여러분들 즐거우시다면 중간 함성 소리 한번 크게 질러주셔야죠. 감사합니다. 한 번 더 갈게요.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날 차버렸지 내 탓하지 마. 네가 먼저 공을 뺐지 내 탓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따르르
따르르. 갈게요.
따르르 따르르 내가 누나야.
마지막
따르르 따르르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네 누나야.
자, 여러분 저는 이제 가겠지만 여러분들 목 좀 풀고 가시게요. 옆쪽에 있는 분들 소리 질러! 가운데 분들 준비하시고 가운데 분들 소리 질러! 이쪽 분들 준비하시고 이쪽 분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네, 홍진영 씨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